일론 머스크는 현대 사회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혁신가 중 한 명으로 손꼽히며 그의 발언 하나하나가 전 세계 청년들의 진로 선택에 지대한 영향을 미칩니다. 최근 그는 청년들이 의과대학에 진학하는 것에 대해 회의적인 시각을 드러내며 큰 파장을 일으켰습니다. 머스크의 이러한 주장은 단순히 의료 전문직의 가치를 폄하하는 것이 아니라 인공지능 기술이 가져올 파괴적 혁신 속에서 인간의 역할이 어떻게 변화할 것인지를 예측한 결과물입니다. 그는 반복적인 학습과 암기가 중심이 되는 전통적인 교육 과정이 미래의 기술적 특이점 시대에는 효용성을 잃을 것이라고 경고합니다. 일론 머스크가 의대 진학을 부정적으로 바라보는 가장 핵심적인 이유는 인공지능의 연산 능력과 데이터 처리 속도가 인간 의사의 인지 한계를 이미 넘어서기 시작했기 때문입니다. 과거에는 수만 장의 엑스레이 사진이나 자기공명 영상 결과를 분석하여 질병을 찾아내는 것이 의사의 숙련된 경험에 의존했지만 이제는 딥러닝 알고리즘이 훨씬 더 정확하고 빠르게 병변을 찾아냅니다. 머스크는 인간이 수십 년간 공부하여 습득하는 지식의 양이 실시간으로 업데이트되는 거대 언어 모델의 정보량에 비해 턱없이 부족하다고 지적합니다. 특히 암진단이나 유전적 질환 예측 분야에서 인공지능은 오차 범위를 혁신적으로 줄여나가고 있으며 이는 결국 단순 진단 업무를 수행하는 의사의 입지를 좁힐 것입니다. 그는 미래의 의료 체계가 인간의 직관보다는 데이터 중심의 자동화 시스템에 의해 지배될 것이라고 확신하며 암기 중심의 의학 교육이 도태될 것을 우려합니다. 이러한 기술적 우위는 결국 고부가가치 산업으로서의 의료업을 플랫폼 중심의 서비스업으로 변화시킬 가능성이 큽니다. 머스크는 세상의 본질이 원자에서 비트로 옮겨가고 있다고 믿으며 소프트웨어 엔지니어링 공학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의학은 물리적인 신체를 다루는 학문이지만 미래의 모든 생명공학은 코드와 프로그래밍으로 해결될 것이라는 논리입니다. 그는 의대에서 보낸 10년 이상의 시간이 기술적 혁신을 일구어내는 데 쓰인다면 인류 전체에 훨씬 더 큰 기여를 할 수 있다고 주장합니다. 즉 개인의 안락한 삶을 보장하는 전문직 자격증에 안주하기보다는 세상을 직접적으로 바꾸는 기술 개발에 투신하는 것이 시대적 소명이라는 의미입니다. 머스크에게 있어 의사는 시스템 내에서 작동하는 부품과 같지만 엔지니어는 시스템 자체를 설계하고 확장하는 건축가와 같습니다. 그는 청년들이 고착화된 의료 시스템 안에서 규제와 싸우기보다는 자율주행이나 우주 탐사처럼 무한한 확장성을 가진 분야에서 창의성을 발휘하기를 원합니다. 이러한 사고방식은 결과적으로 부의 창출 방식이 노동 집약적 전문직에서 기술자산 중심의 사업으로 이동하고 있음을 시사합니다. 전통적인 의료 시스템은 고비용 구조를 가지고 있으며 이는 우수한 인재들이 오랜 시간 동안 고도의 교육을 받아야 하기 때문에 발생하는 현상입니다. 일론 머스크는 이러한 높은 진입 장벽과 고비용 구조가 인공지능과 로봇 수술 시스템을 통해 파괴될 것이라고 예측합니다.
기술이 발전할수록 의료 서비스의 단가는 낮아질 것이며 이는 곧 의사라는 직업의 경제적 희소성이 감소함을 의미합니다. 머스크는 경제적 보상만을 위해 의대를 선택하는 것은 전략적으로 잘못된 판단이 될 수 있다고 경고하며 기술이 선사하는 대중화가 전문직의 프리미엄을 걷어낼 것이라고 봅니다. 그는 저렴하고 효율적인 의료 로봇이 보급된다면 굳이 인간 의사를 찾아가 비싼 비용을 지불할 이유가 사라질 것이라고 전망합니다. 이러한 관점은 미래 세대가 직업을 선택할 때 현재의 수익성보다는 기술적 대체 가능성을 우선적으로 고려해야 한다는 강력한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그는 기술이 의료를 공공재처럼 저렴하게 만들 때 의사의 사회적 지위와 수익 구조가 재편될 것임을 시사하고 있습니다. 머스크가 이끄는 테슬라티의 옵티머스 프로젝트는 인간의 신체 활동을 완벽히 모방하는 휴머노이드 개발을 목표로 합니다. 그는 수술실에서 집도하는 의사의 정교한 손놀림조차 결국은 고도화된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의 조합으로 대체될 수 있다고 주장합니다. 현재의 다빈치 로봇 수술 시스템에서 한 단계 나아가 인공지능이 스스로 판단하고 집도하는 완전 자동화 수술의 시대가 올 것이라는 비전입니다. 이러한 환경에서 인간 의사의 역할은 기계의 작동을 감시하거나 윤리적 판단을 내리는 관리자에 국한될 수밖에 없습니다. 머스크는 수많은 임상 데이터를 학습한 로봇이 인간의 미세한 손떨림이나 피로도를 극복하고 훨씬 정교한 수술을 수행할 수 있음을 확신합니다. 따라서 그는 물리적 기술 습득에 매진하는 의대 교육보다는 이러한 로봇 시스템을 제어하는 원천 기술을 배우는 것이 유리하다고 봅니다. 이는 인간의 육체적 한계를 기계가 완전히 극복하는 기술적 특이점에 기반한 분석입니다. 머스크의 이러한 주장이 갖는 긍정적인 면은 청년들에게 안정 지향적인 태도에서 벗어나 도전적인 창업가 정신을 심어준다는 점입니다. 한국을 포함한 많은 국가에서 최상위권 인재들이 의대로 쏠리는 현상은 국가 전체의 기술 경쟁력 측면에서 손실이 될 수 있습니다. 머스크의 발언은 이러한 인재들이 반도체, 인공지능, 에너지 저장 장치 등 미래 먹거리 산업으로 눈을 돌리게 만드는 자극제가 됩니다. 그는 단순히 돈을 많이 버는 직업이 아니라 인류의 난제를 해결하고 화성 정착과 같은 원대한 꿈에 동참할 것을 권유합니다. 이러한 기술 중심적 사고는 사회 전반의 혁신 속도를 높이고 인재 배치의 효율성을 극대화하는 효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또한 전문직에 대한 과도한 사회적 위계질서를 타파하고 실질적인 문제 해결 능력을 갖춘 인재가 존중받는 문화를 형성하는 데 기여합니다. 결과적으로 그의 주장은 청년들이 자신의 잠재력을 더 넓은 세상에서 발휘하도록 독려하는 긍정적인 파동을 일으킵니다.
반면 머스크의 시각에는 의료 현장의 복잡성과 인간적인 유대를 지나치게 간과했다는 비판이 뒤따릅니다. 의료는 단순히 질병을 고치는 기술적인 행위를 넘어 환자의 고통을 공감하고 심리적인 안정을 제공하는 예술의 영역을 포함합니다. 인공지능이 진단 수치는 정확히 뽑아낼 수 있을지언정 죽음을 앞둔 환자의 손을 잡아주거나 가족의 슬픔을 위로하는 역할까지 수행하기는 어렵습니다. 또한 의료사고 발생 시 책임 소재의 불분명함과 윤리적 가이드라인은 기술만으로 해결할 수 없는 영역입니다. 머스크의 주장대로 의사가 줄어든다면 기술이 완벽해지기 전까지 극심한 의료 공백과 불균형이 발생할 위험이 큽니다. 생명 윤리와 관련된 법적, 제도적 장치는 기술의 발전 속도보다 훨씬 느리게 움직이기 때문에 의사라는 직업의 실무적 중요성은 여전히 유효합니다. 그는 모든 것을 수치와 효율로만 판단하는 경향이 있어 인간 생명이 가진 고유한 존엄성과 복합적인 상호작용의 가치를 과소평가했을 가능성이 큽니다. 결국 일론 머스크의 조언은 현재의 안정성에 매몰되지 말고 미래의 변동성에 대비하라는 경고로 해석해야 합니다. 의대 진학 자체가 무의미하다기보다는 전통적인 방식의 의사가 설 자리는 점차 좁아질 것이 분명하며 기술을 이해하는 의사가 되어야 한다는 의미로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인공지능을 도구로 활용하여 새로운 치료법을 개발하거나 디지털 헬스케어 시장을 선도하는 인재는 여전히 강력한 경쟁력을 가질 것입니다. 머스크의 극단적인 화법은 대중의 주의를 환기시키기 위한 전략적 선택일 수 있으며 우리는 그 이면에 담긴 기술적 통찰을 선별적으로 수용해야 합니다. 안정된 직업이라는 환상에서 벗어나 끊임없이 재교육을 받고 변화에 적응하는 능력이 가장 중요한 자산이 될 것입니다. 미래의 인재는 특정 분야의 지식에 매몰되지 않고 다양한 학문을 융합하여 새로운 가치를 창출하는 역량을 갖추어야 합니다. 따라서 의대를 꿈꾸는 이들이라도 단순히 면허 취득을 목표로 삼기보다는 의학과 기술의 접점에서 어떤 혁신을 이룰 것인지 고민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일론 머스크의 의대 진학 반대론은 우리 사회의 직업의 본질적인 가치에 대한 묵직한 질문을 던집니다. 과거에는 지식의 독점이 권위와 부의 원천이었으나 정보가 실시간으로 공유되고 인공지능이 지적 노동을 대신하는 시대에는 그 공식이 더 이상 성립하지 않습니다. 머스크의 주장은 일견 극단적으로 보일 수 있으나 기술이 인간의 전문성을 해체하고 재구성하는 과정은 이미 시작되었습니다. 우리는 그의 발언을 무조건 따르거나 배척하기보다는 변화하는 파동 속에서 자신만의 고유한 가치를 어디에 둘 것인지 결정해야 합니다. 진심 어린 환자 케어와 공감 능력은 여전히 인간만의 영역으로 남을 것이며 기술을 설계하는 창의적 엔지니어링은 인류의 지평을 넓힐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어떤 직업을 갖느냐가 아니라 급변하는 환경 속에서 얼마나 유연하게 자신을 진화시킬 수 있느냐 하는 적응력입니다.
머스크가 강조하는 혁신 정신을 가슴에 품고 각자의 영역에서 인공지능과 공생하는 지혜를 발휘한다면 기술적 위협은 오히려 새로운 기회로 다가올 것입니다. 미래는 정해진 길을 걷는 자가 아니라 스스로 길을 만드는 자의 것이며 우리는 지금 그 거대한 전환점의 한복판에 서 있습니다.